와, 여기 좋은데요? 하루 이런 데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아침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예. 과일도 맛있는 거 많이 있네. 저는 계란도 있고. 이거는 프라이드 이거 많이 먹던데. 아, 이건 스프. 베지터블 야채고. 치킨? 고기 치킨이야? 아, 이거는 햄이란 말이지. 여기는 뭐 준비 중이고. 아, 야, 야, 원. 다 넣어서 오믈렛도 만들어주네요. 오믈렛 맛있어 보이네요. 예, 저거 하나씩 얘기했어요. 예. 지금 한 8시? 네, 좀 됐어요. 예. 국물이 조금 먹고 싶어서 따뜻한 거. 뭐 돼지고기 같은데, 돼지고기 미트볼 같이 생겼어요. 예. 그거 좀 덜어갖고, 뭐 요거트? 예. 요거트도 좀 갖고 와봤어요. 그릇이 예쁘더라고. 귀엽더라고. 나락. 여기서 귀엽다는 걸 나락이라고 하더라고요. 와, 오렌지 주스. 어우, 정말 씁니다. 아, 입에 침이 고이게 만드는 신맛이 납니다. 신맛이. 아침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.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. 아침 정말 여기 조식 괜찮은 것 같아요. 꼭 여기 신청할 때 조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올라가서 수영복 좀 챙겨서 수영 좀 하고, 여기 운동시설이 있어서 운동을 좀 하려고요. 뭐 몇 개 없지만 그래도 한번 좀 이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예.
이제 가기 전에 수영 한 30분, 운동 한 30분 했고요. 수영 한 30분 하고 이제 씻고 체크아웃 하려고요. 예. 그래도 여기 수영장이 여기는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예, 잘 놀다 갑니다. 저는 여기 헬스장하고 그 다음에 그 수영장 너무 잘 이용하고 갑니다. 예, 수영을 두 번이나 했어요. 아, 최근에 수영을 못 했었는데 여기 와서 수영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. 예, 개운하고. 예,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아, 너무 잘 놀고, 예, 갑니다. 나가서 마사지를 한번 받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예, 마사지 좀 알아보고, 없으면 뭐 점심 먹고 출발하든지 할 겁니다. 예. 아, 여기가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이 이용한다고 하는데 본 적이 없습니다. 체크아웃 하고 한 5분? 한 5분 정도. 그래도 방 체크하네요. 예, 체크아웃 이상 없다고. 예, 가셔도 된다고 하네요. 예. <laughs> 이 파타야 근처에 있는 뭐 리조트? 콘도? 와, 여기 좋은데요? 바로 이런 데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이런 것도 있고, 예. 이런 데 빌리면, 그리고 이런 데 며칠 있으면 수영하기 딱 좋겠네요. 예.